저 사람.
애초에 린 자체를 잘 안 하지.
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. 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.
<laughs> 야, 김장래 씨 저 사람도 많이 보는 사람이야.
그런가? 웃음소리, 웃음, 웃음소리 듣고 저런 거 봤겠지?
응.
아예 부끄럽게.
어? 저희 라인 미는 걸 저거?
아니, 아니 저러다 오 번도 때릴걸?
두려워할 수 없나? 더 좋은 건 없.
아우씨.
너 건물 밀 수 있죠?
사람만 안 오면 밀 수 있는데요.
야, 안 깨진다.
뭐가?
내 공 잘랐어.
아하.
준비됐어?
나 아직 일 킬이라 좀 약한데.
선물이야.
야, 이거 피터 피터 피터.
잡았네. 아씨.
아, 내 가위.
내가 곧 구원이리라.
나이스.
뭐야, 나 개잘해. <laughs> 그냥 서서 죽어.
이 와중에 저거 사퍼당한 건데, 샬럿.
깨었어?
아니.
어? 아, 씨.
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.
박태네. 아, 짜증나네. 아이고, 저거 형 혼자 남으면 안 되는데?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어차피 이거 죽진 않아. 어, 못 잡나?
준비됐어? 선물이야.
물었다.
어?
쟤 못하는데?
내가 준비됐어?
아, 씨, 진짜 철거반이 몇 번을 막는 거야.
구원이리라.
뭐, 못 잡았지?
도일 또 왔다. 아, 저건 그냥 버릴까?
제가 잘못했나요?
어차피 잘 밀지도 못하네.
이쪽이 위험하옵니다.
와, 번지도 못해? 아, 저기 번지 안 되잖아, 생각해보니.
리사잖아. 저건 리사야.
제가 잘못했나요?
니들 설마 그 길로 나 잡으려고.
더 좋은 건 없어?
야, 샬럿?
아이고. 하나도 안 아프네? 자네트 방이야?
그런가 봐.
이거 네 거야.
아, 짜증나.
자, 아, 이 비명소리 준비됐어?
아헤이. 아헤이.
야, 까비.
나. <laughs> 아니, 근데 저거는 저기에서 물어봤자 좀 힘들어서.
아니, 그 참나무를 내릴 수 있었잖아.
아니, 내 말은 후속, 후속이. 저걸 잡더라도.
더 좋은 건 없어?
아, 도일 새끼. 하여튼 도일하는 애들은 사고가 다 똑같아가지고. 마음에 안 들어.
가운데 샬럿.
아하.
준비됐어?
여기 있네, 또.
음. 성장은 또 하네, 와중에.
저 물린 거 아니야?
물렸지. 아, 나왔네.
또 오는데.
뭐야.
얘네 은근히 치부까지 좋아. 샬럿 왼쪽.
음.
준비됐어? 원더풀! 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버스 막았어.
음. 어떻게 막았어?
참, 저거 가방으로 넘어뜨리고 구석으로 민 다음에 어, 염동파로 띄우고 시와 빠졌을 때 소신공 쓸게 꺼내서 가방 바로 올려줬어.
아, 건물이 죽였구나.
고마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어.
아, 소스를 쓰긴 썼어?
아,
아하, 잘했네.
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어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 준비됐어? 자, 이
뭐야 이거? 어, 이거 파워싱크가 아니네.
나 저 뒤에 없어? 어, 또 파우치로 간다.
어, 봤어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천천히 할게. 잡기. 그렇지. <laughs> 마음에 안 드는 새끼.
내가 곧 구원이다. 준비됐어? 선물이야. 고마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.
어떤 식으로? 저기 가운데.
아, 이거 돌아갈 때 그거 안 되는구나.
어, 아예 길 자체가 안 먹.
아니, 그 쇼트 정도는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.
아,
좀 위험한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방, 가방.
네 거야.
위험하긴 했네.
모르겠습니다.
릭 우클릭 맞았으면 어떻게 될지 몰랐다.
가방을 일부러 그냥 내렸는데 안 내릴 걸.
더 좋은 건 없어?
후속 다 안 맞아서 너무.
준비됐어?
앞에?
피터킬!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아따, 예쁘다 예뻐.
아싸, 일 딜로 먹었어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거의 없는데 저 어디가?
혹시 몰라서 집 지키러 간 것 같은데.
저 뽕 없어.
릭이 지랄하면 욕망 반대 쪽에.
응.
준비됐어?
어? 나 방템 거의 다 찍었네? 그, 그 또 준 거 알지?
응, 알아. 도일 냄새가 났는데. 아, 저기 있다.
거기 있네.
미친놈이!
나 빠질 수 있으니까 안 도와줘도 돼.
아.
내가 곧 구원이리라. 소녀, 고마움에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.
아.
아까워.
사거리 백 정도만 더 길었어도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근데 도일이 잘하는 것도 아니고.
그러니까 잘하는 닥테면 몰라. 근데 애초에 잘하면 닥테를 안 하지.
아니야, 자, 닥테 하는 애들 중에 존나 잘하는 애들.
그러니까 그건 닥테 도일이 아니라 테러 도일.
어, 아, 저거 저쪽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. 있다니.
네 부족함을
아, 이건 내가 망쳤네.
이거 네 거야.
자네트 봤지? 아이고.
안 죽어?
저거 좀 걸려, 지원이. 정말 안 죽어?
아, 피 차는 속도가 더 빠르.
오케이. 오, 뭐야.
준비됐어?
아씨, 안다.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응? 이게 왜 깨져? 바위 발동됐는데.
뒤에 다 딸. 근데 이건
됐다.
어? 끊어졌네?
내가 곧 구원이리라.
왜 끊어졌지?
네 거야.
너 뭐하냐? 뭐하냐고. 혼쭐이 나고 싶구나, 니가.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이것도 못 버텨?
와, 아군 진짜 살려주기 최강자대.
<laughs> 리사 시드니. 아니, 리사 시드니로 잘 풀리는 판을 처음 봐, 나.
리사 시드니에 멜빈도 그 바이퍼에다가 원거리 공격 때문에 존나 잘 살려줘.
그건 그렇긴 하다. 음.
준비됐어?
어림도 없지. 먹었고?
이것도 먹나?
이거
먹지? 삼십오 초면은
아니 그게 아니라 먹고 가나?
아, 먹고 가는 게 맞지.
어.
애초에 안 갈걸? 내가 보기엔.
고마우면 몸둘
호자를 빼먹을 수 있을까?
글쎄? 우리 조합상 밖에서 잡는 게 가능하긴 한데.
내가 그 정도는 해야지.
아따따따따 아따따따 아아 아, 아. <laughs> 따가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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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워.
아, 이건 아니야.
릭이 죽었네? 으, 으. 맞고 버텨!
못 잡네?
모르겠어. 잡겠다. 잡았다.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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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진짜 잡았다. 뭐야 이건.
준비됐어?
어, 근데 자네트 매섭다. 매서우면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
꼰대 꼰대.
내가 곧 구원이리라.
꼰대질 오지.
아니, 에반데. 나 이번 판에 궁 한 번도 못 썼어. 안 죽어서. <laughs> 멜빈 빼고 아무도 안 죽었어.
아, 나 영대스야?
응. 다 용데스야, 멜빈 빼고.
더 좋은 건 없어? 행복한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.
도일님 감사합니다.
나는 더욱 완벽해질 거야.
아이고.